그래서 1,000원 해볼까? 누가 이거 밀어난 것 같기도 하고. 1,000원만 선글라스 한번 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글라스. 아, 많이 갔다. 뒤로 안 가지나요? 아, 망했네 이거. 어떡하지? 아이씨, 보통용이나 치야 되겠네 이거. 아, 1,000원 날렸어요. 개빡칩니다. 다 알주 때문입니다. 초반부터 내 열받게 가지고. 아, 알주 새끼 때문에 망했네. 씨, 천마 대고. 아, 이거 왜 이렇게 많이 가냐?
아, 형은 빨리
일단 반은 밀어지겠지? 조금만 밀어지는지 보려고 하면 돼. 우이, 잘 되잖아 이거. 5,000원 해야지. 아, 근데 1,000원만 해도 1,000원만 해도 뽑을 수 있을 것 같아. 한 방만 잘 밀면. 어? 졸라 많이 가네 이거. 씨. 아, 이거 한 방 잘 밀면 뽑을 수 있는데. 샤! 선글라스! 아, 돌아가나요. 개미님 한 개 감사합니다. 아, 이거 한 번만 잘 치면 되는데요. 또 1,000원 넣어야 됩니까? 알주 새끼 도망가네. 어차피 지금 돈도 안 되네. 블랙이나 해야 되겠네. 무슨 소리도 안 나오니, 씨. 무슨 진짜. 자, 마지막 선글라스 한 판 갑니다. 야수 어서오고 슈 실입니다. 5만원짜리 선글라스 아닙니까? UV 400 지금 들어간 거네. 실입니다. 제가 이제 여름에 선글라스 써야 되기 때문에 뽑은 거거든. 아, 코리아님이 9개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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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장이 치네. 잘 올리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딱 이소룡 선글라스인데 이거.
무서워. 딱이구만. 중국 갑부 느낌이 납니다. 바로 이거는 이제 가게에 이렇게 넣어가지고, 야, 까보십니다. 오씨, 무거워. 안 잠기노. 아, 또 뽑을 거 있나, 이거? 잘 밀리는데. 젤리 저거 뭐야, 젤리. 저거 뭐고. 방수조끼. 밀면 촥촥 밀리겠는데, 이거. PP들은. 스마트워치. 5,000원만 가본다. 5,000원만 가보겠습니다. 지갑이. 자동차? 저거는 아크릴이 깎여 있어서 힘듭니다. 스마트워치 한번 밀어볼까? 밀리는지 확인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마트워치. 자, 아, 주작. 아이씨, 주작 저거. 저거 뭐야? 미니언 파워. 아이고, 씨. 손오공 봉 뽑을까? 다시? 뭐하지? 저 방수 조끼 좀 필요 없겠지? 야, 운동기구. 야, 운동기구 좋다. 젤리. 일본 거네, 일본 거. 일제네, 일제. 일제 갑니다, 일제. 아, 스트레칭 젤리라고 이름이 딱 보이네. 아, 한 방에 뽑아야, 씨. 손해가 아닌데. 자, 스트레칭 젤리. 간니스님이, 아, 초콜릿 6개를. 야, 저거 3,000에 뽑으면 이득입니까? 손해입니까?
자, 이제 박스 부분을 스트레치 젤리 글자 부분을 딱 밀면 뽑힐 것 같은데. 안 뽑히노. 5,000원 넣는데 이거 뽑히 된 거 아닙니까? 춘락 아닙니까 이거. 왔다 이거. 이번에 왔다. 느낌 좋다. 아씨. 와, 끝에 딱 걸려있네. 이번에 가자. 이번에 가자. 슛!
이 5,000짜리가 탄력성 근력 말랑말랑. 아씨, 일본 크긴 한데. 스트레칭 젤리. 야, 1005만 세상에.
오늘 집에 와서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진짜 안 뽑히네. 야, 인형 한번 가볼까?